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뭐 디젤 자동차를 아이스캔으로 진단하기인데, 뭐 여기 대부분 분들이 아이스캔 사용하시니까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죠. 아, 요게 이제 아주 에프엠적인, 사실은 캔 되는 차량 같은 경우는 압축 압력 시험이나 씨티에프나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아이 삼십 같은 경우에. 그래서 고장 진단, 정비 정보 보기, 그 다음에 기준값 보기, 기억 소보, 뭐 센서 데이터, 뭐 센서 데이터는 차이 나는 게 별로 없고요. 그 다음에 액추에이터 시험, 압축 압력, 이 압축 압력부터가 이제 차이 나는 거죠. 뭐 압축 압력은 이상하게 이건 다 아시더라고요. 압축 압력 하는데 조건 안 맞게 해갖고 전화 오시는 분 없으신 거 보니까는. 그래서 이제 이제 신경 쓰고, 어, 아, 이 내용 아세요? 저기 압축 압력의 세 가지가 다른 게 뭐가 다른지 아세요? 뭐 워낙 이 제주도 분들은 저기 교육을 많이 하시니까, 어, 첫 번째 압축 압력 테스트는 그 기계적인 고장을 사실은 스캐너로 잡는 겁니다. 쉽게 디젤차 실린더가 그 가스켓이 망가져서 샌다 하는 부분. 지금 뭐 스코프 하시는 분들이 그 파형을 찍어 가지고 이게 실린더가 뭐 보링지 가야 된다 뭐 한다라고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어 스캐너에서 그걸 하는 기능이 압축 압력 시험입니다. 그래서 내용은 뭐냐면은 연료를 분사하지 않는 상태에서 하는 겁니다. 제가 사실 오월 달에 이거 할 때는 잘 몰라가지고 그 잘못하면은 이게 cranking 할 때 해야 되거든요. 근데 cranking을 하는데 이게 오래 해버리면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까? 시동이 걸리면 안 되는 시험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그럼 시동 걸리면 어떡합니까? 했더니 이제 한 정비사분이 뭐 아시는 척 하시면서, 아, 그거 할 때는 인젝터를 죽이고 해야 된다. 뭐 배수를 뽑거나 해야 된다 하길래 난 뭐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런가 보다 했거든요. 돌아와서 이제 우리 개발팀한테 물어봤더니 당연히 이 시험할 때는 그 인젝터 분사하는 거를 제어장치에서 막고 하는 부분입니다. 순서에 맞죠?
예, 예, 예.
그래서 인젝터 뽑으실 필요 없습니다. 저도 잘 몰라서 속았는데 정정해 드릴게요. 예, 정정이 아니라 하여간. 그래서 하여간 인젝터 뽑고 자식을 할 필요 없이 이 조건만 맞추시면 됩니다. 하면은 연료는 분사 안 되는 조건에서 결국은 실린더를 돌려보면서 압축 압력이 새는지 안 새는지 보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보는 거는 실린더 회전수로 보는데, 결국은 이 실린더 같은 경우는 속도가 빠르고 이 실린더는 속도가 낮죠. 그러면 결국은 실린더가 올라가면서 속도가 빠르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압축압이 낮다는 거죠. 그럼 이 번 실린더는 샌다는 이야기죠. 뭐 이 실린더는 평균이고 얘는 이제 상대적 이유로 그래 나올 수도 있겠죠. 얘가 세기 때문에 좀 느려 보이는 하는 걸 파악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디젤 엔진의 그 기계적인 결함, 압축 압력 누설은 굳이 뭐 여기 또 스코프 교육 열심히 하신 분한테 제가 그럴지 모르니까 스코프를 안 찍으셔도 하여간 진단기에서 나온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또 뭐 잘 모르신다 해서 설명까지 해놨습니다. 이게 압축 압력이 낮은 경우는 회전 속도가 높게 나온다. 그러면 그 실린더는 압축 압력이 문제 있다 하는 게 압축 압력 시험입니다. 그럼 두 번째는 연료 보정량 시험입니다. 이, 이건 뭐냐면은 연료를 하나도 보정 안 했을 때 나오는 엔진의 속도입니다. 근데 그 사실은 전 이 기능들 보고 전자제어 장치 메이커가 참 신경 많이 썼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무지 그 요긴한 기능입니다. 아까 사실 압축 압력 시험 같은 경우는 기계적인 결함을 뭐 전자제어 장치 메이커가 신경 쓸 필요도 없는데 워낙이 뭐 그 디젤 같은 경우 압축 압력이 높, 높아야 되는데 누설 생기면 성능이 떨어지니까는 한 부분이고, 이 부분은 여러분한테 중요한 게 뭐냐면 예전에는 운전자가 차가 부조해가지고 정비샵에 오는 경우가 많았죠. 좀 연식이 되거나 문제가 있으면. 한데 이제는 차가 웬만해갖고는 부조해서 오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연료 분사로 다 보정을 해보니까 그렇죠. 옛날에 뭐는 타이밍이 조금만 어긋나도 이상하다 그랬는데 요즘 타이밍이 왔다 갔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고장을 안 하죠. 왜냐하면 타이밍을 조절해가지고 결국은 부조가 안 생기게 하듯이, 이 시험은 뭐냐면 실제로는 실린더가 찐빠라 그러죠. 찐빠나 부조가 나는데 이 부조가 날 정도로 힘이 약한 실린더가 일을 할 때 연료를 더 넣어가지고 보완하기 때문에 운전자가 못 느끼는 거죠. 그럼 바로 이거 딱 보여주면은 차 고쳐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보정을 한다는 건 보정하는 만큼 연료가 더 들어가는 거거든요. 결국 그런 차는 연비 나빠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걸 보여주는 겁니다. 이 정상적으로는 뭐 실린더의 상대적인 속도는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실린더가 딱 맞아야 되는 거죠. 근데 보정이 없었더니만은 얘는 빠르고 얘는 느리다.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면 실제 이 차가 운전될 때는 이 속도가 느린을 보증해주기 위해서 이만큼 속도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연료를 더 분사해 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 운전자한테 엔진 오일 교환 퍼포먼스 하는 것보다 이거 보여주고 설득해서 정비하시는 게 훨씬 더 맞는 이야기고 차에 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운전자는 연료 더 그 비용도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하고 그거를 이제 제대로 정비하시면 이게 제대로 나옵니다. 회전 속도가 낮으면은 분사량이 적거나 압축압력이 부족하거나 한 그런 이제 보정량 관점에서 보는 거고요. 요거에 아 속도가 이게, 이게 실제로 이제 보정량 자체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들이 이거 가지고서 바로 이제 운전자분들 설, 설명을 하죠. 이게 부조가 없이 요건 뭐 차 따라 약간 다른데 칠백팔십, 칠백칠십구가 이제 알피엠을 똑같이 맞췄을 때 요렇게 보정량이 차이 납니다. 그럼 사실은 이게 영이어야 되거든요. 한번 이제 운전자분한테 설명하세요. 이 원래 이 차가 부조가 나는 차인데 연료가 이렇게 보정하기 위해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못 느끼고 있습니다. 정비하시면 이게 쫙 없어집니다. 실제로 없어집니다. 뭐 엄밀하게는 이게 삼 점 일사 더 들어간 만큼 이 점 이구가 덜 들어가니까 합산하고 자시고 해야 되는데 어찌됐거나 이게 다 영이다 했을 때 더 들어가기 때문에 연비가 나빠지는 거죠. 하는 게 이제 압축압력 시험입니다. 설명을 쭉 했고요. 뭐 사실은 이번에 고장 예측 기능을 좀 없앴더니만은 뭐 몇 분이 막 이야기하고 하시는데, 그런 고장 예측 같은 경우는 좀 부정확성이 있어가지고 어 저희가 좀 고민 중입니다. 한데 이 그 common rail 엔진의 이 세 가지 기능은 전자제어 장치 업체가 만든 진단 방법이니까 여러분이 그냥 믿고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인젝터 데이터 입력하는 부분, 이 기능이 이제 있는데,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인젝터 데이터 입력할 때는 여러분이 주의하실 게 있는데, 그 재생 인젝터 사용하지 않습니까? 사실 그 인젝터 데이터를 넣어주는 목적이 인젝터가 아주 예민하니까 그 사양을 정확하게 넣어주는 거거든요. 사양이라는 거는 뭐 이 노즐의 간격이나 해가지고 결국은 인젝션 하는 특성을 넣어주는 건데, 인젝터를 재생하면 똑같을까요? 다를까요?
네.
다르죠. 한데 재생한 인젝터에 붙어있는 그 코드 그대로 놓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안 됩니다.
타지 마세요. 저 책임 못 집니다. 그래서 이제 뭐 요즘 괜찮은 그 인젝트 테스트기는 아예 그 사양을 시험해 가지고 그걸 뽑아내 가지고 붙여준다고 하더라고요. 송선생님 맞습니까? 예. 하면은, 그러니까 재생을 했으면 아무리 완벽하게 재생하더라도 원래 그보다는 차이 날 수밖에 없으니까 재생한 특성치를 가지고서 쉽게 정품에 붙어있는 그 특성치를 넣을 게 아니라 재생한 특성치를 수정해서 넣어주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시죠? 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재생 인젝트 많이 사용하실 건데 저희 진단기는 잘못 없습니다. 여러분이 넣어준 대로 저장치 알려주는데 문제는 여러분이 넣어준 데이터하고 실제로 재생 인젝트가 특성이 다르다 하는 거죠. 다르면 난장판 납니다. 제대로 제어 안 되는 거죠. 내지는 연료마고 새는 거죠. 하는 걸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씨피에프 재생기능. 어, 이거 할 때 많이 놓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초반에 연락 많이 왔습니다. 냉각수 온도 칠십오 도. 그냥 처음 딱 오면은 이제 운전자분이 아이 뭐 재생 막히네요. 차가 힘이 없네요. 꽉 막힌 것 같습니다 하면 바로 그냥 이 기능 들어가서 그냥 꾹 누르거든요. 냉각수 온도가 올라가기도 전에. 해서 한 두세 번 해가지고 안 되면 저희한테 연락이 옵니다. 이거 아무리 했는데 계속 에러 나네요. 근데 보면 이게 안 돼요. 그러면 그 차 시동 끄고 좀 있다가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특수기능 중에 많은 기능들이 제어장치나 자동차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그게 계속 반복적으로 먹게 안 하고 한번 했다가 일정 시간 쉬게 해놓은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주의하시기 바라고, 꼭 여기 뭐 전기 과부하 on까지는 크게 안 지켜도 괜찮던데 냉각수 on은 이게 조건이 안 맞으면 시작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주도분은 이거 안 맞추고 연락 오는 분 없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주행거리 쭉 나오고 하는데 여기 이 부분이죠. 실제 퇴적량이 얼마라고 나오면 이건 뭐 시뮬레이션 했기 때문에 안 나오는데, 한데 이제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이거 얼마의 정상입니다. 아까 대우 사례 보여드릴 때 뭐 삼십, 뭐 사십, 뭐 사십팔 했는데 그게 뭐 옛날 차 기준일 수 있겠죠. 하면 여러분들이 뭐 제가 차 고친 거 아니고 저는 하여간 오이엠 정보를 제공하는 입장이니까 보고서 판단을 하시고 운전자분한테 더 정확하게 안내하시기 바랍니다.
잠깐 제가 말씀을 드리면 저도 저걸 계속 질문을 많이 받는데 그 저기에 이제 그람수가 나오지 않습니까? 서비스 데이터가도 그람수가 나오는데 그 아까 이제 몇 그람 몇 그람 했잖아요. 이게 능동 재생이 있고 피동 재생이 있고 사용자 재생이 있고 그 다음에 스스로 재생하는 걸 사용자 재생이라 그래요. 사용자가 컴퓨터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또 뭐냐면 정비사 서비스 재생이라는 게 있어요. 서비스 재생은 또 몇 그램에서부터 몇 그램 이게 되면 서비스 재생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십 그램 이상 초과하면은 컴퓨터는 디피에프 교환으로 때려버립니다. 초과로 때려버리거든요. 근데 저기에 저걸 보고 자꾸 이제 이상하게 가시고, 그다음에 특수 기능에 들어가서 만일 저기에서 디피에프 실제 체장량이 지금 십 그램이 되어 있는데 초기화를 시켜가지고 제로화 시켜버리면 십 그램이 막혀 있는데도 제로입니다. 그렇다고 안 된다고 자꾸 얘기하는데 그런 거는 스캐너 사용법하고는 별개죠. 정비죠. 예, 정비 기술 이거니까 그런 거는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거는.
아니 저도
초기화 잘못하면 오십 그램짜리가 영 그램으로 바뀝니다.
어 저도
그럼 디피에프 교환입니다. 교환.
고맙습니다. 나도 하나 배웠네요. 어, 진짜 초기화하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왜냐면 저 장치는 인식을 못 하니까요. 예. 진짜로 그런 거 가지고 저희한테 전화하지 마세요. 저희도 잘 모르니까요. 예. 하여간 이 그람수 때문에 연락이 많이 옵니다. 한데 저희도 뭐 저도 이 교재 만들기 전까지 몰랐었는데 또 안다 하더라도 그거 뭐 저는 아, 어설픈 지식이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좀 정확한 지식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네, 해서 뭐 값이 쭉 바뀌는 게 나온 거고 부품 교환 후 학습값 리셋하는 내용들이 쫙 있는데요. 제가 아까 그 디젤 자동차에 캔 키워드 아이에스오라 했던 게 뭐냐면 제가 진단기 만들지만은 사실은 세브레 같은 경우에 이런 리셋 기능이 들어가야 되는데 개발 안 된 것도 있습니다. 또 범용 진단기 같은 경우는 저희뿐만 아니라 했을 때 여러분이 그 차가 캔 차다, 키워드다, 아이에스오다 알면은 아, 이 차는 원래 이런 기능이 있는 차인데 빼먹었겠구나. 아, 이 차는 아이에스오니까 없겠구나 하는 걸 감 잡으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예.
만약에 실제로 학습값 리셋이 필요한 차인데 스캐너에서 이게 지원이 안 돼서 빠져 있는데 여러분이 정비하고 그냥 내보내면 문제 생기겠죠. 이해되시죠? 뭐 저희 욕하는 것 같지만은 현실적으로 지금 이제 제가 열심히 따라가고 있는데 뭐 현대기아는 어느 잡았는데 세브레 신차는 아직까지 특수기능들이 안 들어가 있거든요. 한데 거기에 이런 기능들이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이씨유 교환하고 학습값 리셋하는 기능들이고, 예. 아까 이 기능 이야기 하신 것 같은데 씨피에프 리셋, 이게 오십 그램 가득 차 있는데 교환했습니다. 리셋 딱 해버리면 진짜로 이제 문제 터지는 거죠. 차압 센서 리셋, 이런 리셋 기능들이 있다는 거고요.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는 게 여기 보시면 빨갛게 제가 표시해놨습니다. 같은 디젤 차인데 캔이냐 키워드냐 아이에스오냐에 따라서 기능들이 다른 걸 보여드리는데, 여러분이 이제 최신차에 익숙하게 보이는 게 압축 압력 시험, 씨피에프 이런 기능들입니다. 캔 차, 그랜저 티지 캔 차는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제 리베로 키워드는 씨피에프 재생 기능이 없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지원 안 한 게 아니라 차에서 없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아이에스오 구일사일은 여러분 일반적으로 아시는 디젤차인데 고장 코드 트랜스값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지원 안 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는데 캔차에서 이렇게밖에 없으면은 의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한데 아이에스오 구일사일 차인데 없으면 저희한테 연락하지 마시고 당연히 차에서 없겠구나 생각하시라는 쪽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디젤차가 아이에스오 구일사일이다 키워드다 캔이다 알려준 사람이 하나도 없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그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저희 좀 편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제대로 아셔야 되니까. 리베로 그렇고 베라크루즈 캔은 압축 압력 시험, 연료라인 공기 빼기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뭐 연락 옵니다. 공기 빼기. 그 다음에 키워드 같은 경우는 뭐 씨피에프, 디피에프 없고, 예, 압축 압력 시험 있고, 예. 제가 차종별로 하여간 어찌됐거나 같은 디젤인데 아이에스오는 연식이 뭐 최신이거나 아니거나 간에 저 장치에서 그런 기능이 없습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예, 또 뭐 일률적이지 않은 게 어떤 거는 키워드가 뭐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고 한데 하여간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이야기고요. 예, 다섯 번째, 어찌됐거나 뭐 디젤 자동차를 아이스캔으로 진단할 때 여러분이 압축 압력이나 이런 보정량 부분은 좀 많이 활용하시고 그 씨피에프 그램수 정확하게 아시고 또 같은 디젤차라도 캔, 키워드, 아이에스오에 따라서 기능이 많이 차이 난다는 정도는 꼭 아시기 바랍니다. 예, 시간 관계상 뭐 common rail 명품 정비 사례 하나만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하죠. 예. 부산에 계시는 분인데 산타페 씨엠알 데이터 뽑고 이런 걸 많이 활용하십니다. 그래서 고객한테 보여주고 이게 환상적이죠. 사실 이 차가 이게 들쭉날쭉 했거든요. 이건 정비하고 났습니다. 하면은 이 연비 많이 좋았습니다. 내지는 연료비 많이 줄어들 겁니다라고 하고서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기능은 꼭 디젤 차 오면 많이 일단 해보시고 여기 들쭉날쭉하면 일단 고객한테 이야기하십시오. 뭐 그걸 뭐 정비 받고 안 받고 하는 고객 마음인데 여러분은 알려줄 의무도 있거니와 알려서 고객이 정비한다면 나쁜 건 없으니까요.